와우! 학생들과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등장을 하고 계십니다.
하이파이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학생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탐험행 특급 열차를 타고 탐험을 떠날 과학탐험가 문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솔직히 과학 탐험가라는 직업이 생소한 직업이기는 한데요.
그렇죠. 익숙하진 않아요.
그렇죠.
예.
예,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가요?
네, 우리가 보통 탐험가가 어떤 일을 하는지는 다 알고 계시죠? 자, 근데 저는 앞에 이 과학이란 단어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과학을 주제로 지구상의 여러 나라들 탐험을 하고 그걸로 뭔가 콘텐츠나 서비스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주로 어떤 주제로 탐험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아마 두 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셨던 주제인데요. 이를테면 뭐 우주, 공룡,
우주,
오,
공룡.
네, 오로라 화산, 네, 이런 주제들로.
오로라 화산. 너무 흥미로울 것 같아요, 산이 씨.
아, 좋아요. 오늘 학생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생각이신가요?
응.
네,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관점을 바꾸면 누구나 탐험가가 될 수 있다입니다.
좋습니다.
네.
자, 탐험가님의 세상에 단 하나뿐인 꿈의 강연 지금 시작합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탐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그에 앞서서 한 가지 물어볼게요. 탐험하면 연상되는 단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동굴, 네, 발견, 네, 모험, 그렇죠. 뭐 신대륙, 에베레스트, 히말라야. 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인간의 신체적 한계를 극복하는 이런 물리적인 행위만 탐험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이 일상 속에서도 아주 작은 발견을 통해서 뭔가 생각이 바뀔 수 있다면 저는 그것도 탐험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또 사람들이 많이 하는 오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니 탐험, 그거 뭐 탐험가나 이런 막 유명한 과학자들만 하는 거지 나처럼 이렇게 뭐 완주에 살고 뭐 한국에 사는데 내가 무슨 수로 탐험을 하냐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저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과학을 주제로 탐험을 하고 있지만 과학을 전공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시절에 여러분만한 나이 때 전형적인 과포자였습니다. 여러분, 과포자가 뭔지 다 아시죠? 네, 과포자가 뭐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뭐 과학 공부도 소홀히 했을 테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덜했는데 이렇게 주변을 둘러봤더니 위안이 됐어요. 왜 그랬냐면 우리나라에 정말 과포자가 수백만 대분 있습니다. 네, 정말. 네, 그래서 위안을 삼고서 저처럼 과학을 포기한 사람들을 하나 둘씩 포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모여서 책을 읽자. 그래서 같이 읽으니까 요만큼 낫더라고요. 예, 요만큼 낫는데 한 회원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우리가 이렇게 과포자들이 모여서 책만 보는 거는 분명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이 책 속에 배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어떻겠냐. 즉 탐험을 한번 떠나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지구상에서 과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들을 하나 둘씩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알아가는 즐거움이 이렇게 재밌는 거구나 라는 거를 저는 29, 30이 거의 다 돼서 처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나 재밌게 이렇게 탐험을 시작하게 됐고, 탐험을 취미처럼 소위 덕후처럼 하다 보니까 내가 직접 직업으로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이제 호주에 가서 또 탐험 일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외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딱히 뭐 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일이 끝나면. 그래서 일을 마치면 정말 하루도 빼놓지 않고 도서관과 박물관에 출근 도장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매일 도서관 박물관을 갔더니 도서관 사서분도 친구가 되고, 그리고 박물관 연구자분들도 친구가 돼서 제가 좋아할 만한 책이 나오면 먼저 저한테 권해주는 그런 사이까지 발전을 했고요. 자, 그러던 어느 날 너한테 딱 맞는 책이 드디어 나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딱 받아봤는데 저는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의 저자 이름이 제가 과학 다큐멘터리에서 그렇게 수도 없이 봤던 나사 과학자가 쓴 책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그날 밤에 용기를 내서 만나고 싶다고 장문의 메일을 영어로 썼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영어를 정말 정말 못했습니다. 토익 시험도 한번 봐본 적이 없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영어로 장문의 메일을 썼을까요, 여러분? 그렇죠. 이순신 장군한테는 12척의 배가 있고 우리한테는 번역기가 있죠. 번역기를 돌려서 메일을 보내게 됐고 기적적으로 일주일 뒤에 답장이 왔어요. 만나자고. 자, 그래서 저는 너무 기분이 좋고 믿기지가 않아서 이 박사님이 나왔던 다큐멘터리를 다 보고 가고요. 박사님이 썼던 논문도 몇 개 꾸역꾸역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박사님이 지금 가장 고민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첫 질문을 했더니 이 박사님 생각에 아, 얘가 공부 좀 하고 왔구나. 그래서 인터뷰를 마쳤고 정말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했더니 저한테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보름 뒤에 각 대륙을 대표하는 이 나사 과학자들이 이 호주에 와서 컨퍼런스를 한 다음에 첫 번째로 탐험을 떠날 건데 너 같이 가지 않겠냐 그러는 거예요. 너 같이 가지 않겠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우연한 기회에 여행사 교수였던 제가 나사 탐험대에 옵저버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 보면 저의 탐험도 이렇게 아주 사소한 호기심에서 시작돼서 오늘날에 이르게 됐고, 또 이렇게 대한민국 1호 과학 탐험가라는 호칭을 받게 됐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우리가 뭐 탐험이라는 게 되게 거창한 것 같지만 결국 출발점은 아주 작은 호기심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본격적으로 들려드릴 이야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공룡과 우주라는 키워드를 가지고서 이 탐험이라는 게 또 어떻게 새로운 어떤 그 관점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저 같은 이 어른조차도 이 탐험이라는 거를 어떻게 계속 지속할 수 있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탐험 지역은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거죠. 바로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나러 고비 사막으로 한번 탐험을 떠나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바로 첫 번째 에피소드, 바로 공룡을 찾아서 우리가 떠날 건데요. 일단 공룡을 찾으려면 공룡이 살았던 그 시대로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공룡이 어떤 시대에 살았죠? 맞습니다. 네, 바로 중생대 백악기에 살았었는데, 지구상에서 중생대 백악기의 지층이 가장 잘 보존된 곳은 바로 우리나라에서 멀지 않은 몽골 고비 사막입니다. 자, 그래서 해마다 여름이 되면 아주 여러 나라의 공룡학자들이 사막 한가운데다가 베이스 캠프를 만들고 공룡의 흔적을 찾아서 열흘 동안 계속 탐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바로 도착하자마자 저희가 발견했던 공룡의 모습인데, 여러분 이거 어떤 공룡일까요? 자, 티라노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네, 익룡 뭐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이 화석은 공룡이 아닙니다. 네, 자, 어떤 친구가 말이라고 했는데 정답입니다. 말화석입니다. <laughs> 네. 자, 제가 본의 아니게 동심을 파괴하고 말았는데 여러분, 이거는 그냥 말이 죽은 뼈가 이렇게 사막에 남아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공룡 화석과 그리고 최근에 살았던 현생 동물의 이 화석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아주 재미난 걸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네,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의 이빨입니다. <laughs> <laughs> 자, 보면 이빨이 이렇게 클 줄 몰랐죠, 여러분. 네, 근데 이 전체가 이빨이 아니라 여기까지만 이빨이고요. 이 밑에는 잇몸 뿌리입니다. 네, 공룡도 똑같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이빨이 이만하니까 얼마나 무는 힘이 셌을까요? 예를 들면 사자보다 이 무는 힘이 15배가 셉니다. 예, 그러니까 거의 자동차 한 대를 물었을 때 자동차가 부서질 정도의 악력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근데 화석이랑 화석이 아닌 걸로 구분하는 방법은, 여러분 사람 이빨도 자세히 보시면 에나멜질이라고 반짝반짝 윤기가 납니다. 근데 여기도 보면 그냥 돌멩이랑 다르게 에나멜질 윤기가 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게 화석이고요. 그리고 이 화면에 보시는 거는 최근에 살았던 동물이 죽어서 그냥 뼈가 남아있다. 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진짜 공룡 화석입니다. 네, 어마어마하죠? 자, 이 공룡은 어떤 공룡의 화석이냐면, 여러분 아기 공룡 둘리 영화 보셨나요? 네, 거기 보면 둘리 엄마 공룡이 목이 되게 길죠? 네, 그 공룡의 이름이 정답입니다. 브라키오사우루스. 네, 여기 공룡학자분이 계시는데, 자, 바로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은 초식 공룡의 여기 다리뼈입니다. 자, 근데 실제로 이렇게 발굴을 해보면 거의 뭐 4, 5m씩 되는 거대한 공룡 화석이 발견되는데, 이렇게 발굴을 해서 이 과학자들이 1억 년 전에 그 당시에 지구에 어떤 동물들이 살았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비밀을 밝혀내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공룡 화석을 원형 그대로 발굴하는 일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랜 시간 동안 퇴적이 되고 풍화가 되기 때문에 부서지고, 그리고 발굴하는 과정에서 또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깨진다고 해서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깨지는 사고를 통해서 뜻하지 않은 발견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사진 속의 모습은 한 공룡학자가 방금 전에 그 둘리 엄마 공룡 화석을 발굴하다가 망치로 옆 부분을 잘못 쳐서 부러졌습니다. 그랬더니 일본에 있는 과학자가 잠깐만 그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깨져 있는 부분 안을 보더니 뭔가 찾았습니다. 자, 지금 찾아서 뭔가 손에서 보고 있는데 저 화석이 뭐였냐면 바로 이 공룡의 뼈가 아닌 다른 공룡의 이빨이 그 뼈에 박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뭐지 뭐지 과학자들이 생각을 해봤더니 과학자들이 하는 얘기는 바로 이런 상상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둘리 엄마 공룡 같은 초식 공룡이 뭔가 원인에 의해서 어딘가에 쓰러져서 죽었겠죠. 근데 배고픔에 굶주렸던 벨로키랍토르 같은 이런 육식 공룡이 이 사체를 뜯어먹다가 이빨이 부러져서 그 공룡 뼈에 박혀버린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유추해 보면 이 당시에 먹이 사슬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또 육식 공룡, 초식 공룡들이 어떤 것들을 먹어서 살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과학이나 탐험을 하려면 지식도 중요하지만 상상력이 중요합니다. 이때 상황을 상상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다른 우연한 발견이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분들은 과학자가 아닙니다.
공룡학자들을 도와서 함께 고비 사막에 온 일반인 분들입니다. 자, 왜 일반인들이 참여를 하냐면 일단 공룡화석을 발굴하는 데는 가장 중요한 건 뭐였냐면 사람의 눈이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광활한 사막에서 정말 요 뼈 조각 하나를 찾으려면 보물찾기보다 더 힘듭니다. 근데 아무리 지식이 뛰어나다고 해서 그 한 사람이 그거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서포터즈의 힘이 필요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일본 서포터즈도 일본에서 과학교사로 있는 선생님이세요. 근데 10년 동안 고비 사막에 계속 이렇게 그 자원봉사로 참여했다가 몇 년 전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공룡알 화석 산지를 이 선생님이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세계에 커다란 보고가 된 적이 있는데, 공룡알 화석이 왜 중요하냐면 아주 큰 이유가 있습니다. 공룡학자들이 보통 공룡 화석을 발굴하면 조각조각 발견이 됩니다. 근데 이 조각조각 뼈만 보고서 어떤 공룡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알 상태에서 공룡이 화석이 돼버리면 그 아래 그 자그마한 그 공룡의 성체가 원형으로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이 정도 뼈가 있으면 어떤 공룡의 모습이겠다라고 또 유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공룡알 화석단지 발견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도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이 지역을 조사해 봤더니 바로 이런 상상도가 나옵니다. 바로 테리지노사우루스라는 이 초식 공룡들이 이 일대에 아주 대규모 산란지를 이루면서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이런 화석 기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찌 보면 탐험이라는 거, 과학이라는 거는 뭐 무조건 발견하고 뭔가 찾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발견한 것들을 가지고서 어떻게 재해석을 해서 그 지구의 오래된 그런 기억들을 우리가 끌어내는지, 즉 상상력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데 가면 공룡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만 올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에 있는 아주 커다란 카메라 회사의 엔지니어도 오고요. 그리고 뭔가 지식산업에 종사하는 많은 분들이 와서 이 과거 시대의 모습들을 통해서 내가 일하는 부분에 어떤 영감을 얻는 그런 기폭제로 사용을 한다는 거죠. 탐험은 호기심으로 시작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뭔가 그게 직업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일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를테면 우리가 어린 시절에 공룡을 다 좋아하죠. 네, 초등학교 때 공룡 이름 100개를 다 외웁니다. 근데 중학교 올라가고 고등학교 올라가서 공룡을 좋아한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죠, 여러분? 아유, 얘가 사회에 적응을 못하는구나. 너 언제까지 공룡을 좋아할래? 이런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 제가 지난 그 5, 6년 동안 외국에서 만난 공룡을 좋아했던 이 공룡학자들은 행보가 좀 달랐습니다. 자, 공룡을 좋아해서 공룡 덕후 시절을 보내고 대학에 가서 공룡으로 석사, 박사학위를 받은 다음에 디즈니나 픽사에 가서 공룡 애니메이션을 만듭니다.
네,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공룡에 대한 대학원 수준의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작정하고 디즈니에 가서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때문에 쥬라기 월드 같은 세계적인 그리고 부가가치가 높은 이런 애니메이션이 등장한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다른 예를 하나 드리면 여러분 혹시 화면에 있는 영화 보신 친구들 있죠? 네, 인터스텔라입니다. 자, 여기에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요. 이 인터스텔라를 만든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동생인 조나단 놀란이라는 사람이 이 인터스텔라의 대본을 썼는데요. 근데 이 동생이 이 엄청난 어려운 우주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그 노력을 했냐면 세계적인 천체 물리학자인 노벨 물리학상까지 받았던 킵손이라는 교수의 수업에 들어가서 3년 동안 천체 물리학 수업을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이런 세계적인 우주 영화가 탄생했다. 자, 그러면 다음 탐험 지역인 우주로 떠나기 전에 관련 영상을 짧게 또 보시겠습니다. 네, 정말 이런 영상들을 보면 저는 왜 사람들이 과학이 딱딱하고 어려운 학문이라고 이해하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로맨틱합니까, 여러분? 그렇죠? <laughs> 네, 저만 그런가요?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우주를 찾아서 잠깐 우주에 있는 다른 행성이랑 모양이 비슷한 호주 사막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호주를 그 나사 과학자들로 탐험을 하면서 우주복을 입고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일단 우주복은 외부의 온도와 압력에서 사람의 이 신체를 보호해 줘야 되기 때문에 여러 겹의 소자를 덧대서 만듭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공기가 잘 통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너무 덥기 때문에 화성에 안 가는 걸로 빨리 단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진로를 선택하거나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가질 때 우리가 선뜻 나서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거창하고 잘하려고 하기 때문에 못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럴 때는 여러분 일단 대충 빨리 해보세요. 내가 로봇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처음부터 로봇을 막 쇠로 만들어서 거기에 막 기계장치를 설계해서 할 수 없습니다. 일단 마트에 가서 박스 하나 주워다가 양쪽에 구멍 뚫고 그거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걸었을 때 내가 부끄럽지 않고 내가 재미있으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이 가장 잘 쓰는 방법이 이렇게 대충 빨리 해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내가 가는 방향이 맞는지 그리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건지 이거를 쉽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 이렇게 나사 과학자들은 화성에 갈 우주인들을 뽑아서 특별한 훈련을 시킵니다. 제가 이제 운이 좋게 몇 달 전에 여기 가서 직접 훈련을 받고 왔는데요. 여기는 미국 유타 사막 한복판에 있는 그 화성 탐사 연구 기지인데 영화 마션에 나오는 것처럼 가상으로 화성 우주기지를 지어놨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 우주기지 안에 공간의 크기가 15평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 무대의 반밖에 안 되는 공간인데 평균 7명의 과학자를 한 팀으로 만들어서 5개월 동안 여기 가둬놓습니다. 예, 그리고 나갈 때는 명령이 있을 때만 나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구에서 화성까지 사람이 갔다가 다시 돌아오려면 평균 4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 무대 반만한 우주선 안에서 7명의 사람이, 여러분 친구들 7명을 한 팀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좁은 공간 안에서 4년 동안 서로 얼굴만 보고 있다. 여러분 기분이 어떨까요? 아, 거의 뭐 그냥 <laughs> 네, 뭐 더 이상 묻지 않겠습니다. 자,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성 유인 탐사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밀폐되고 고립된 환경에서 잘 견뎌낼 수 있는 인간의 신체 능력을 개발하는 게 이 화성 유인 탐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근데 이런 고생을 왜 사서 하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궁금하고 내가 알고 싶으니까 이거 꼭 한번 내가 풀어보고 싶다라는 이 과학자들의 어쩔 수 없는 호기심. 이 어쩔 수 없는 호기심이 없었다라면 아마 이거 돈을 억만중을 주고 시켰어도 절대 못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신 메시지는 이런 문장입니다. 어디선가 굉장한 어떤 것이 알려지길 기다리고 있다. 바로 천문학자 칼세건이 했던 이야기인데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작은 꿈, 그 모든 분야, 그리고 제가 앞으로 탐험할 모든 미제 공간에도 저는 이 문장이 전부 적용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이 작고 우연한 발견을 통해서 내 생각이 바뀌고, 그리고 이 생각이 바뀐 걸 통해서 작은 실천으로 뭔가 만들어질 수 있다면 저는 이것이야말로 우리 시대에 맞는, 그리고 우리 일상에 너무나 적합한 새로운 탐험의 정의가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저는 과학은 사실 저에게 굉장히 먼 분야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가까이에 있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강연을 듣고 나니까. 전북 완주를 탐험한다면 어디를 탐험하고 싶으세요?
완주.
저는 일단 그 멀지 않은 대둔산을 가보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완주.
예, 대둔산이 가까이 있는데 일단 대둔산 자체도 아주 뭐 지질학적인 뭐 그런 가치나 생태학적인 가치, 예, 그런 아름다운 경관 이면에 숨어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먼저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한 말씀만 더 드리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탐험은 뭐냐면 여러분 학교에 갈 때 등굣길이 있잖아요. 예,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그 등굣길을 걸으시면서 한 가지 대상을 정하세요. 그게 돌멩이가 됐던 꽃이 됐던 뭐가 됐든 정한 다음에 매일 그거에 대해서 안부를 물어보고 제가 변해가는 모습을 매일같이 기록을 한 달만 해보세요.
나무가.
네, 그러면 분명 그 대상이 여러분들한테 말을 걸어올 겁니다. 네.
정말 멋진 팁을 알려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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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경수 탐험가의 멋진 강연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